오늘 영상을 보시면 단 몇 분 만에 수십 권의 자기계발서를 읽은 사람이 압축한 가장 중요한 성공 도구를 알고 가게 되시는 거예요. 지금쯤 새해 목표를 세우시고 작심삼일이 지났을 만한 그런 상황인데요. 저도 매 새해 때마다 아, 올해는 바뀌어야지 생각하는데 바뀌지 못했어요. 그런데 올해는 진짜 바뀌고 싶어서 제가 작은 프로젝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원래는 제가 좀 잘 되고 성공한 다음에 이런 자기개발 영상을 찍어보려고 했어요. 성공한 사람이 하는 이야기여야 이야기에 힘이 실리니까요. 그런데 조금 관점을 바꿔봤습니다. 제가 예전에 김미경 작가님이 쓰신 책을 읽다가 되게 인상 깊은 구절을 발견했는데요. 그 아트 스피치라는 책의 서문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내가 했던 말이 나를 가르치는 스승이 되기도 한다. 내가 했던 말은 나 자신에게 가장 먼저 막대한 영향력을 미쳤다. 자, 그러면 내가 아직 성공으로 가기 위한 도구들을 내 것으로 만들진 못했지만 그것에 대해 이야기를 하면 그 도구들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겠다. 그리고 그 과정들을 영상 속에 담는 것도 의미가 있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오늘부터 제가 그동안 수많은 책을 읽으면서 지식으로만 알고 있었던 그런 성공 도구들을 하나씩 압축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저도 써먹고 여러분들도 써먹길 바라는 그런 마음에서요. 이 과정이 궁금하시거나 그 성공 무기들이 어떤 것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 동반자가 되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시작이니까요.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생각을 해봤어요. 그동안 수십 권의 자기계발서를 읽었는데요. 결국에는 돌고 돌아서 하나의 중요한 진리로 결론이 나더라고요. 바로 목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목표를 제대로 세우는 세 가지 원칙이랑 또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세 가지 중요한 무기를 말씀드릴게요. 먼저 목표 수립 원칙인데요. 첫 번째, 측정할 수 있어야 한다. 자, 그러니까 이런 건 안 좋은 거예요. 뭐 돈을 더 벌자, 뭐 살을 좀 빼자, 유튜브 대박 나자, 이렇게 하기보다는 한 달에 천만 원을 벌자, 체중 오십 킬로그램까지 만들자, 또 뭐 구독자를 천 명으로 만들자, 뭐 이런 식으로요. 당연한 게 측정할 수 있어야 계획을 세우죠. 두 번째는 마감 기한이 있어야 한다. 이런 명언이 있는데요. 실제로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도 그냥 단어 외워 하면 안 외웁니다. 그런데 언제까지 어디까지 이런 걸 정해주면 그에 맞춰서 해오더라고요. 그리고 최소한 해오려고 노력은 해보더라고요. 세 번째는 약간 높게 잡아라. 이런 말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만약에 시험 목표가 구십 점이면 구십이 나와야 하면 목표는 구십오 이상을 잡아야 안정적으로 구십이 나온다는 거죠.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가 그러면 이걸 보고서 저의 목표를 정해볼게요. 저의 측정할 수 있는 목표는 구독자 수 천 명입니다. 두 번째 마감 기한은 올해 이천이십일 년 삼월 구일인데요. 이게 왜 그러냐면 그렇게 해야 이게 수익 창출 조건이 돼요. 그리고 약간 높게 잡아야 되니까 실제 목표는 천 명인데 저의 목표를 천백 명으로 가져가겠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댓글로 이 세 가지 원칙을 반영해서 목표를 남겨주시면 제가 마음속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한 무기는 뭐가 있냐? 제가 그동안 읽은 책을 정리해보니까 세 가지 정도가 나왔습니다. 저는 이 세 가지를 적극 활용해서 목표를 이룰 거예요. 목표 달성 원칙 첫 번째, 적어야 한다. 이게 아마 미국 통계로 알고 있는데요. 삼 퍼센트 미만의 사람들만 목표를 적어 놓는데요. 그리고 주기적으로 그 목표를 적고 검토하는 사람은 일 퍼센트가 안 된대요. 자, 그러면 이걸 한다는 거는 상위 삼 퍼센트, 일 퍼센트 안에 들어간다는 얘기죠. 자, 두 번째는 이미 된 척하라. 제가 이건 책은 아니고 어떤 자기개발 씨디에서 들은 건데 그런 말이 있습니다. 되는 척하면 된다. <laughs> 멋진 말이죠. 되게 간단한 기술인데 엄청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잠재의식은, 어, 주어를 나로 하고 현재 시제로 말하는 문장만 받아들인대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한 달에 천만 원 벌기, 이게 아니라 이미 된 것처럼 나는 한 달에 천만 원을 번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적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하라고 합니다. 세 번째는 공언하라. 그러니까 공언이라는 게 목표를 남에게 공개하는 거죠. 그러지 않는 거는 어떻게 보면 약간 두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봐도 이 목표를 달성하는 게 쉽지 않은데 만약에 실패했을 경우에 뒷감당을 하기 싫은 거죠. 본인도 믿지 못하는 목표를 이룰 수가 있을까요? 자, 아니니까 너무나 터무니없는 목표를 정하지 말고 현실적인 목표를 정해서 남들에게 공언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요약해볼게요. 네, 그러면 저는 오늘 지금 말씀드린 것들을 활용해서 목표를 이뤄보려고 하고요. 이 경험을 바탕으로 다른 목표도 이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꼭 이것들을 활용하셔서 목표 이루시길 바랄게요.